기도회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당신의 사랑하는 양들을 섬기고 또 이끌고 인도할 수 있는 자리에 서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능력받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와사오니 하늘문을 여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 장입니다. 부르시면서 먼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이 찬양 여러분들 마치고 난 다음에 우리 이 시간에 회개영을 부어주시고 기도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뜨겁게 기도할 때 우리 조기영 목사님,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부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주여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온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하길 원합니다. 내 예수여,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주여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해요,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죄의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랬습니다. 의정부에서 제일 기도 안 하는 목사님, 장로님들이 기도 동지의 목사님이고 장로님일 수도 있다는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씀 들을 때 저에게 하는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저는 이 기도회를 인도하는 목사인데 얼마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가고 있는가. 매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기도 동지회라고 모였는데 얼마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오늘 깨달으면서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회개영을 우리 가운데, 우리 모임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부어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회개합니다. 내가 먼저 무릎 꿇습니다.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하는 성도들을 이끌어가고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을 아버지 지휘하고 하나님 봉사하는 그런 자리에 서야 되는데 우리가 먼저 기도하지 못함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회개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먼저 회개하길 원합니다. 여기에 모이는 우리가 먼저 자복하길 원합니다. 통회하길 원합니다. 가슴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자복하는 마음으로 나가길 원합니다. 주여, 이 모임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회개영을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가슴을 찢으며 통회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부터 회개하길 원합니다. 나부터 무릎 꿇기를 원합니다. 나부터 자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가 부족합니다. 기도가 연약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기도의 줄을 잡기를 원합니다. 내가 먼저 기도하고 무릎 꿇는 남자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주여, 우리 주역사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것이 부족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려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메시지를 아버지 예수를
주여, 회개의 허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거룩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바로나나 연애가 망하게 되었다는 고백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먼저 자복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능력과 영역 속에 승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가 먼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기도하는 동지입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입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목사입니까? 기도하는 장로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덧없는 우리 자신을 회개하고 자복하고 무릎 꿇는 귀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한다고 하는 사람이 더 기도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인데 주여, 오늘 우리 가운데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내가 먼저 무릎 꿇어요 내가 먼저 가슴을 찢으며 통회합니다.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성도들 앞에 아버지 우리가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 앞에 우리가 부끄럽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의 종이라고 일컬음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목사라고 장로라고 인정하는 기름 부은 종이라고 아버지 하면서 우리가 아버지 자복하지 못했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기를 하나님의 능력과 영역 속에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심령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무릎 꿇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게 뭔지 이거 이게 어디서부터 들린지 주여, 철저하게 우리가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데렉 하늘의 세례가 세례기를 하나님 앞에 설교할 수 있는 영육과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에 충만 능력 충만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기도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회개의 앞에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철저하게 내가 부서지길 원합니다. 철저하게 낮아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어떻게 하시는지 오늘 아버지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주여 아버지 기도의 영으로 나가여 주시라. 기도줄을 잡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줄을 잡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다시 한번 아버지 자복하고 무릎 꿇으며 아버지 낮아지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회개하는 자가, 나는 입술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행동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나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 없습니다.
아버지
사람들 앞에도 내놓을 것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거룩한 자리에 서 있는데 주여, 저들 가운데 회개의 영으로 나가요.
하나님의
우리 한국교회 회개영을 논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회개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도와주시옵기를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회개를 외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회개하길 원하고 자복하길 원하며 동의하길 원합니다. 주여, 피값으로 사신 교회와 하나님의 성도들을 우리 가운데 맡기셨는데 우리가 너무 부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개인의 간절히 갈망하며 말씀을 간절히 하나님의
우리가 너무 연약합니다. 주여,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주님, 바리새와 같은 자들 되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면 낮아집니다. 기도하면 회개가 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무릎 꿇게 됩니다. 주여, 오늘 열방교 시작하고 있는 이 시험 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여, 영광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자비하신 아버지, 오늘도 주의 거룩한 임재 앞에 나와 특별히 기도의 자리를 만들고 하나님께 기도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진실로 우리 기도가 주님께 상달되기를 원하오는데 주님과 나의 죄악의 담이 무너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볼 수 없다 말씀하신 주여, 이 시간 진실로 진실로 마음을 찢어내 주님께 먼저 회개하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아멘,
주의 성령으로 충만히 임재하셔서 우리 허물과 죄악이 주님께 자복되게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없이 한 시간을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목사로서 장로로서 아버지와 중직자로 생활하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하나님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의식하지 않고 살았는가를 이 시간 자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진실로 주의 말씀을 알고도 지키지 못한 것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내 부족함이 보여 마음을 찢으며 애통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주님과 나사의 장벽이 허물어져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께 상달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분명코 이사야를 통해서 말하기를 그를 쉬지, 쉬지 아니하시도록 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기도함을 통해서 주님이 쉬지 않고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이여, 우리의 기도가 계속 올려지고 주님께 아뢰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쉼없이 일하시사 아버지여 예루살렘이 건설되게 하시고 이 아버지여 의정부가 성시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붙드시는 값진 시간이 되게 하셔서 이 모든 기도의 시간 시간마다 주의 성령 역사 있게 하시고 응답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시간 시작했습니다.
아멘,
오직 주의 성령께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으로 충만히 임재하셔서 주님께서 원하신 말 찾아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기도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며 연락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기도의 시간 주님께 의탁합니다. 성령님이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신 줄 믿습니다. 기쁨으로 우리가 찬양하길 원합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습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아멘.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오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나아가네. 그러므로 내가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살아 죽으나 살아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 그러므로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 아멘. 살아 죽으나 살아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 이제 내가 이제 내가 떠나 주여 저 천국 가. 아멘 아멘. 이제 내가 있어도 주 위에 아멘. 우리 예수 가면 나는 가겠네. 천군 천사 나팔 불며 마중 나. 우리 속마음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 그러므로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내 주님의 내 주님의 것이요. 여러분들 복음서의 마지막 장면들을 보면 비겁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능력 있는 사람들로 변화를 받게 됩니다. 그저 며칠 지난 겁니다. 사도행전에 기록한 대로 성령의 인치심, 성령의 놀라운 기름 부음을 그들이 받은 이후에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저 여러분들은 목사 장로지만 다른 것 없습니다. 성도들보다 먼저 조금 일찍 깨달은 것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좀 깨닫고 먼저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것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놀라운 충만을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능력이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사도들의 능력이 오늘 이 시간에도 이때에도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냥은 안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비겁자입니다. 우리는 나약한 자입니다. 우리는 실수가 많은 자들입니다. 주님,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세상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충만하며 능력의 목사님들 되고 능력의 장로님들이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영이 오늘 우리 시간에 우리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동지의 모든 목사님들, 장로님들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할 때 마음으로 기도를 우리 김승호 목사님, 양해문교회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삼창해요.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마른 막대기와 같은 인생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예수님의 제자들 같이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배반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래도 저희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능력을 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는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예수를 부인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혔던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못 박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를 부인했던 사람이고 예수를 배반했던 사람입니다. 얼굴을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목사로 장로로 이렇게 세워주셨는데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기도해 와서 다시 한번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목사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목사님들에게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능력이 나타나고 장로님들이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아픈 자들에게 손을 얹을 때에 치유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문제를 가지고 나온 성도들마다 기도할 때 저들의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에 나와 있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이 시대에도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기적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살아계신 내 가정의 평안이 되게 주시고 할렐루야.
기도하는 목사님들이 서 기도하는 우리 장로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살아계 평안하게 견뎌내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하게 견뎌내게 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을 견해를 견뎌내게 하기 전에 성령님의 에게 교회 감사하며 시온 하나님 기도하고 함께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살아계신 성령의 견뎌내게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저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길, 이 부족한 영혼도 일어나 능력의 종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목회를 잘하는 아버지 하나님 능력의 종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도를 사랑하는, 성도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목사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영으로 성령의 우리 예수의 우리 예수 그리스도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예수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되어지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가 먼저 능력 받아야 되겠습니다. 내가 먼저 성령 충만을 받아야 믿습니다. 성도들 이전에 내가 먼저 능력의 종이 되게 도와주시고 능력의 목사가 되게 도와주시며 능력의 장로들이 되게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주여, 주의 십자가를 내가 지고 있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힘으로 안 됩니다. 성령의 역사함이 아버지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됩니다. 성령이 함께하지만 아버지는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예수 주여, 이 시간에 능력이 변화받고 돌아가게 도와주시고 목사가 먼저 변화받으면 성도들이 다 변화받아요. 목사가 성령 충만하면 성도들도 성령 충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일 강대상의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의 놀라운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먼저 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원하고 능력 충만 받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설교의 능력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목사의 찬양의 능력을 도와주시고 기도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손을 얹을 적 강함받는 기도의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주여. 이대로 갈 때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성령 충만, 능력 충만, 권능 충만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왔던 아버지 예수님의 제자들의 놀라운 능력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안진뱅이를 일으키고 눈먼 자를 얻게 주님 아버지 이런 놀라운 역사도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아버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주시고 주여, 주여, 우리를 방해하는 악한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우리가 능력 받기를 원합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을 위해서 살기를 원합니다. 사나 죽으나 주님을 위해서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한 아침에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의정부의 사랑하는 목사님들, 장로님들 이 자리를 불러주시고 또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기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 주시고자 할 때 반드시 기도를 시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가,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하시며 풍성한 응답으로 내려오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예수님은 지금도 부활하셔서 살아계십니다. 말은 하지만 그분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지 못하고 나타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지 못하고 나타내지 못하고 풍성한 말의 향연, 말의 잔치, 얼마나 말들이 많습니까?
주여, 주여, 주여.
기독교 티비, 기독교 방, 라디오 방송국, 유튜브 채널 얼마나 많은 설교가 홍수를 이루고 있습니까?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해서 성령 충만 받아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이루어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기도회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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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도행전 시대 얼마나 핍박이 심했습니까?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붙잡혀가고 목숨의 위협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가진 거 다 박탈당하고 불이익당하고 그런 속에서도 성령이 역사하셔서 사도들을 통해 역사하셔서 죽은 자가 살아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귀신이 쫓겨가고 중풍환자 일어나고 이런 권능의 역사, 예수님의 생애 사건 사건들이 나타나자 사람들이 핍박의 두려움보다도 저렇게 살아계신 예수 안 믿었을 때 지옥이 얼마나 두려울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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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그래 그 속에서도 교회가 부흥하고 많은 믿는 자들이 생겨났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가 마가의 다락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기도의 힘, 기도의 능력, 기도의 영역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날 이렇게 우리 주 성령, 성령의 역사가 박애주의에 밀려나고 현실주의에 밀려나고 인본주의, 합리주의에 밀려나고 상황주의에 밀려나고 기복주의에 밀려나고 혼합주의, 다원주의, 실용주의, 철학주의에 밀려난 이런 시대, 정말 우리만큼이라도 깨어서 깨어서 살아계신 예수 말로만이 아니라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능력의 목사님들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바로 이 자리가 그런 자리 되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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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주여. 아멘, 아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능력받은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은혜와 권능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귀들과 싸울지라.